안녕하세요. 수안입니다. 이번 시간은 방생에 대한 이야기 한 편을 가져왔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방생의 계절이 시작되었습니다. 매년 정월 1일부터 15일 정월 대보름까지는 수많은 사람들이 방생을 합니다. 각 사찰에서는 방생법회를 또 하죠. 그래서 바다가 있는 사찰을 많이 갑니다. 그리고 대보름날 특히 많이 합니다. 보름날은 에너지 증폭작용이 10배 이상 일어나기 때문에 보름날 기도를 하면 더욱 좋고 또 이렇게 선업을 짓는 것도 보름날 하면 더 좋다. 이런 말이 전해오고 있기 때문에 정월 대보름날 많은 사람들이 방생을 합니다. 그래서 오늘은 방생에 대한 이야기 한 편을 소개할까 합니다. 이 이야기는 2006년 경남 양산신문에 실렸던 기사 내용입니다. 세계적으로 희귀한 하얀 자라가 경남 양산시 웅상읍 주진리 불광사에 출현해 불자들과 세간의 화제를 모았다고 합니다. 이 불광사는 1992년에 청봉 스님께서 창건한 사찰인데 2003년에는 지장보살님의 미간 백호에서 3000년 만에 한 번씩 핀다는 우담바라꽃이 피어서 화제가 됐던 곳인데 2006년에는 신비한 동물인 흰색 자라가 인연이 되어 왔다고 합니다. 이 흰색 자라는 전 세계에서 두 마리밖에 없다고 알려져 있는데 그중 한 마리가 인연이 되어 온 것이죠. 정말 신비한 일이죠. 그 사연인 즉슨 이렇습니다. 주지 스님이신 청봉 스님이 돈오보살이라는 법명을 지어준, 돈오보살이라고 이 자라에게 법명을 지어주셨다고 합니다. 그 하얀 자라와 인연을 맺게 된 것은 그 지난달 22일 꿈속에서 흰 거북이 한 마리가 용궁에서 왔다며 나타나서 자신을 위해 기도해서 좋은 곳으로 보내주면 그 은혜를 잊지 않겠다고 간절히 애원하는 꿈을 꾸셨다는 것입니다. 너무 신비하죠. 자신을 위해 기도해서 좋은 곳으로 보내주면 그 은혜를 잊지 않겠다. 이렇게 용궁에서 왔다며 거북이 한 마리가 나타나서 선몽을 했다는 것이죠. 그러니 얼마나 신기했겠습니까? 그런데 그 다음날 모 방송국에서 하얀 자라에 대해 방송하는 것을 보고 이상한 느낌을 받으신 것이죠.
그러니까 첫 번째 꿈에는 자라가 아닌 흰 거북이 꿈을 꾸었다는 것입니다. 그런데 거북이와 자라는 비슷한 것 같은데 다르다고 하죠. 특징이. 거북이는 뭐 등껍질이 좀 딱딱하고 울퉁불퉁하고 자라는 매끈하고 뭐 어떤 차이점이 있다고도 합니다. 그런데 아무튼 뭐 같은 사촌지간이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런데 그 이틀 후에는 그 이틀 후인 24일에도 또 신비한 꿈을 꾸게 됩니다. 이번에는 하얀 자라가 나타나 스님 포기하지 마시고 저를 데려가 주세요. 그렇게 말하는 순간 갑자기 관세음보살께서 출연해 미소를 지으시며 하얀 자라의 등에 올라앉는 순간 꿈에서 깨어나셨다는 것입니다. 참 묘한 일이죠. 그래서 이제 청봉 스님은 그 다음날 방송국에서 방영한 하얀 자라를 찾아 무작정 충북 청원군 강외면으로 올라가 자라 소유자인 김우기 씨를 만나 꿈 이야기를 들려주었는데 이분 역시 같은 꿈을 꾸었다는 것입니다. 똑같은 꿈을 꾸었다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말하기를 스님이 데려가서 자라가 현몽한 대로 기도한 후 좋은 곳으로 방생하라며 수천만 원을 줘도 팔지 않겠다던 하얀 자라를 건네주더라는 것입니다. 그분은 그 자라를 어떻게 얻게 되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쩌면 그냥 일반적인 자라가 수태를 해서 낳은 자라일 수도 있죠. 이 자라는 1년 3개월 된 자라라고 합니다. 그러니까 그럴 수도 있죠. 그런데 이제 하얀 자라가 나온 것이죠. 일반적인 자라에서 그랬던 것 같아요. 제 추정이. 왜냐하면 이 하얀색 자라 이것을 이제 생물학계에서는 일종의 돌연변이로 보거든요. 그러니까 부모는 하얀 자라가 아니었는데 자식은 <laughs> 이렇게 새끼는 하얀 자라로 나올 수가 있는 것이죠. 돌연변이로. 그런데 전 세계에서 두 마리밖에 없다니까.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해서 나온 자라가 출생한 자라가 아닌가 싶습니다. 참 신기한 일이죠. 아무튼 1년 3개월 된 이 자라는 암컷인데 길이 20cm, 무게 400g 정도로 몸 전체가 흰색을 띠고 있으며 일반 자라에 비해 온순한 것으로 알려졌다고 합니다.
하얀 자라는 보통 자라의 포악함보다, 그러니까 자라가 그 거북이보다는 조금 그런 성정이 있나 봐요. 약간 공격적이고 뭐 그런 게 있다고 합니다. 좀 더 민첩하고 그렇게 나오더라고요. 근데 이 하얀 자라는 보통 자라의 포악함보다 성격이 온순하며 사람과 친숙한데 스리랑카 캔디시 인공호수에서 또 다른 한 마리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. 스리랑카에서. 그런데 그곳에서도 국민들이 이를 신성시 여겨 잘 보살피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. 일반적인 동물들도 흰색을 좀 신성시하는 건 있는 것 같아요. 뱀도 백사, 호랑이도 백호, 굉장히 신성시 여기죠. 왜냐하면 드물기 때문에. 비록 그것이 돌연변이라고 할지라도 드무니까. 드문 것은 다 귀하게 여기잖아요. 이제 그런가 봅니다. 스리랑카에서도. 그리고 흰색이라는 것은 검은색, 만약에 돌연변이라도 검은색, 빨강색이었으면 그렇게 신성시했을까 싶은 마음도 들어요. 흰색은 왠지 그 순수, 뭐 그런 느낌이 들죠. 청결하고 성스럽고, 그리고 흰색 자체가 빛을 상징하거든요. 그래서 흰색을 숭배했던 게 아닌가, 신성시 여긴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강아지나 고양이도 흰색 털을 가진 강아지나 고양이가 좀 더 고귀해 보이긴 해요. 솔직히 이쁘고 그렇긴 합니다. 그래서 종교인들도 흰색을 많이 입고 흰 옷을 많이 입죠. 특히 민족 종교 쪽에서는 흰 옷을 많이 입습니다. 백의민족이라 그래서 이제 백의민족은 빛의 민족이라는 뜻인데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청봉 스님은 부처님이 중생들에게 깨달음을 주기 위해 돈오보살을 보내신 것 같다며 열심히 정진하여 돈오보살이 왕생극락할 수 있도록 기도하고 보살피겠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. 그 후 이 사찰은 이 흰색 자라를 보기에 한 달에 몇천 명씩 왔다 간다고 합니다. 연달아 이 사찰에 상서로운 일이 일어난 것을 보면 스님의 원력에 불보살님이 감응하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. 그런데 그 이후의 소식은 아무리 찾아봐도 <laughs> 나오지가 않네요. 흰색 자라가 극락왕생을 하셨는지 아니면 아직도 살고 있는지. 왜냐하면 자라 이런 거북이는 수명이 몇십 년 되거든요. 어떤 경우는 뭐 100년까지도 산다고 하니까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죠. 열심히 수행하고 있을 수 있죠. 그러니까 수행을 하기 위해 온 자라라고 볼 수 있습니다.
그런데 거북이 이야기가 나오니까 생각나는 일이 또 한 가지 있습니다. 오래전에 부산에서 태평양 바다에서 혼자 17시간 넘게 물 위에 있던 사람을 지나가던 상선이 발견하여 생명을 보존했던 그런 사연이 있었습니다. 제 기억에 그렇습니다. 그 당시 언론에 크게 보도된 내용이었는데 그의 어머니가 한 달에 한 번씩 바다 거북이 방생을 하였다는 그런 내용이었습니다. 그 사람은 거북이 등을 타고 17시간을 버텼다는 그런 내용입니다. 참 신기하죠. 그래서 거북이 방생을 많이 하였더니 아들이 그 거북이 등을 타고 17시간을 버텼다는 것이죠. 조난을 당했는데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. 오래전에 거북이가 참으로 영물은 영물인가 봅니다. 참 거북이 종족들이 기억을 하고 모르죠. 그 거북이가 어머님이 방생을 했던 거북이가 자란 것인지 그거는 모르죠. 아무튼 이래서 선업을 지으면 반드시 그 좋은 과보를 반드시 받게 된다는 뜻입니다. 이런 이야기를 통해서도, 그리고 이 흰색 자라는 제가 볼 때 스님과 전생의 인연이 많은 그런 존재가 아닌가 싶어요. 어찌어찌해서 흰색 자라로 태어났겠지만 스님과 같이 수행을 해서 극락왕생하기 위해서 오신 것 같습니다. <laughs> 존칭을 좀 써드리고 싶네요. 제가 한 방송 중에는 천년을 수행한 전복이라는 방송도 있죠. 전복도 천년을 수행하니까 사람 몸 받아서 온 이야기, 극락왕생하기 위해서, 그래서 마침내 극락왕생한 이야기, 실제로 있었던 이야기를 방송한 적이 있습니다. 세상에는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런 신비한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